안녕하세요, 누투어입니다. 오늘은 인터넷 블로그나 길을 걷다 보면 이런 식의 홍보 문구를 많이 접하게 될 텐데요. 어디 출신 미슐랭 쉐프가 차린 음식점, 어느 어느 방송사에 출연한 맛집. 사실 저는 이런 식의 마케팅을 좋아하진 않아서 평소엔 잘 방문하진 않게 되는 음식점인데요. 분당에 돌아다니다가 마침 이런 두 가지 유형의 중식당 모두 있길래 한번 저도 새로운 도전을 해볼 겸 해서 다녀와 봤습니다. 이번에 방문한 식당은 팔복과 홍춘이라는 중식당입니다. 먼저 가본 곳은 분당 수내역에 위치한 팔복이라는 식당이고요. 팔복은 미슐랭 출신의 쉐프가 만든 중식당으로 유명한데요. 그에 걸맞게 식당 외관부터 내부 인테리어까지 중국 느낌이 물씬 들게 꾸며놨는데 그중 오픈 키친은 가게 안팎으로 모두 확인할 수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 요리 메뉴로는 어향가지, 동파육, 정가복 등 평소엔 보기 드문 메뉴 구성이었습니다. 식사 메뉴로는 메뉴 이름은 어려운데 단순하게 짜장, 짬뽕, 볶음밥이 대표 메뉴입니다. 주류에서 특이한 점은 중국 백주를 잔술 세트로 구성해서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백주는 우리나라에서는 큰 유행을 하진 못했는데 이렇게 잔술로 경험해보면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주문하진 않았는데 그 이유가 팔복은 주종 상관없이 한 병 콜키지 프리였어요. 집에 백주는 없어서 그냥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뭐 똑같은 중류식 독주니까 나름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주문하고 나면 기본찬을 내어주시고요. 고급 중식당처럼 짜사이가 나오고 요거는 해초와 채소를 초절임한 듯합니다. 조금 있다가 이렇게 차를 내어주시는데 우롱차와 자스민차 준비되어 있어서 저희는 자스민차를 선택했어요. 이거는 바꿀 수는 없고 계속 리필은 해주십니다. 뜨거우니까 찬물이 필요하면 추가로 달라고 하셔야 해요. 먼저 동파육이 나왔고요. 큰 연잎으로 감싸진 채 나왔는데 예상으로는 연잎채 쪄서 요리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가만히 있으면 서버분이 세팅을 해주십니다. 청경채하고 고기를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동파육 소스는 점성이 있어서 걸쭉했고 달달하고 짭짤한데 그 간이 강하지는 않아서 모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소스였습니다. 고기 살코기 부분은 엄청나게 부드러웠어요. 진짜 녹아 없어진다는 표현 그대로였습니다. 중국은 그 나라의 역사가 오래되었다 보니까 중식도 하나의 요리를 다양한 방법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 삶고 굽고 튀기고 찌는 방식을 모두 활용해서 동파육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식당마다 그 동파육의 느낌이 모두 다른데 여기는 서빙된 비주얼부터 예상했지만 아주 푹 찌고 졸이면서 요리한 동파육이었습니다. 저와 여자친구 둘 다 맛있게 먹었어요. 다음은 게살볶음밥이 나왔고요. 게살볶음밥 옆에 게살스프가 있는 게 차별점입니다. 근데 이게 게살 엑소 볶음밥이거든요. 그런데 엑소 소스를 빼먹었나 싶을 정도로 간이 너무 약해서 뭔 맛인지를 몰랐어요.
약간의 굴소스의 맛이 느껴지긴 하는데 볶음밥에 불향이 잘 입혀진 것도 아니었고 볶음밥도 게살스프도 간이 밍밍해서 먹다가 남겼습니다. 별로였어요. 마무리 후식으로는 대추차가 나오는데 한방 느낌이 물씬 나는 대추차였습니다. 팔복의 한 줄 평으로는 미슐랭 출신이라고 하면 그 기대치가 이미 생긴 채로 방문하게 되는데 그 기대치는 미치지 못하는 중식당이었어요. 재방문은 아마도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가본 식당은 죽전에 위치한 홍춘입니다. 여기는 방송 삼 사에 소개된 중식당인데요. 동네에서 나름 유명해서 곧 확장 이전도 하는 식당입니다. 저희는 저녁 시간에 방문했는데 일 층엔 자리가 없어서 이 층에서 식사를 했고요. 이 층은 좌식으로 이용해야 합니다. 메뉴 구성은 대표 메뉴인 목화탕수육을 많이 드시고요. 기본적인 튀김류와 안주로 먹기 좋은 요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간짜장, 목화탕수육, 깐풍새우 시켰고 가격은 총 사만 원이었어요. 주문하면 동네 중식당의 일반적인 세팅과 반찬이 나오고요. 이후에 간짜장이 나왔습니다. 간짜장 소스는 양파 베이스에 숙주와 부추, 버섯, 새우 정도로 만들어진 소스였어요. 제가 못 먹은지는 모르겠는데 소스에 고기는 안 들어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한 젓가락 먹어봤습니다. 간짜장은 미리 짜장 소스를 만들어 놓는 게 아니라 주문 즉시 재료를 강하게 볶고 웍질하면서 소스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 불맛이 입혀진 소스를 기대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그냥 짜장면 같았어요. 맛 없는 건 아닌데 간짜장스럽지 않다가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깐풍새우가 나왔고 새우와 각종 야채가 소스에 버무려진 요리입니다. 요리의 메인 재료인 새우 한입 해봤고요. 맵고 화한 깐풍 소스가 바로 느껴지는 새우튀김입니다. 새우도 맛있는데 곁에 있는 버섯이나 브로콜리도 맛있었어요. 이어서 나온 부먹 스타일의 목화탕수육으로 타겟을 변경해봤고요. 개인적으로 이런 목화탕수육은 선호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동그란 비주얼을 만들기 위해서 튀김옷이 필요치 않게 두꺼워지는 부분도 생기거든요. 그런데 역시나 하나를 먹어보니까 튀김옷이 두껍게 느껴지긴 했습니다. 깐풍 소스에도 찍어 먹어봤는데 그냥 먹는 게 더 맛있었어요. 사실 이런 중식 튀김류와 기본 간짜장이 맛이 없긴 힘들거든요. 맛은 있는데 방송 삼 사에 소개되었다고 해서 특별히 더 맛있다 이런 부분은 못 느꼈어요. 이렇게 제가 분당에서 각자의 특징으로 홍보하는 중식당을 다녀와 봤는데요. 영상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저에게도 나름의 챌린지였지만 그렇게 성공적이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요식업이 맛으로만 성공하는 시대는 아니기 때문에 각자만의 강점을 살려서 손님을 끌어들이기는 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소비자 입장에서도 자신이 우선시하는 요소를 잘 결정해서 식당을 방문하는 안목도 필요해지는 지금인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